우리가 맘스케어 활동을 해오면서 정서적 장고라는 생각을 해봤습니다. 일반적으로 최소한의 경제적 여건이 마련돼야지 삶의 버팀목이 되듯이 어린아이들에게도 이런 애착관계가 중요하다는 생각인데요. 특히 생후 36개월쯤에는 정서적 골든타임이 중요하다는 것을 발견했습니다.
아동 양육시설의 경우 한 명의 성인이 여러 명의 아동들을 돌봐야 하기 때문에 보호자와의 양질의 상호작용을 주고받는 것이 현실적으로 어려운 상황입니다. 맘스케어는 정기적이고 전문적인 상호작용을 통해 아이들의 건강한 정서 발달에 영향을 주고 있습니다.
저희는 맘스케어 활동의 일환으로 다양한 애착놀이 프로그램을 기획하면서 특히 따뜻한 품을 전하는 특별한 인형을 제작하기로 했습니다.
매번 아이들이랑 헤어질 때 마음이 좋지 않았어요. 함께 있지 못하는 시간에 어떻게 지낼지 걱정도 되고요. 아이들에게 좋은 친구가 되어줄 인형을 상상하며 진심을 다해 그렸어요.
허그토이는 아이들이 거부감 없이 안을 수 있도록 포근한 촉감의 벨로아 재질을 선택하였고, 내부는 디바이스 보호를 위해서 완충작용이 우수한 flexible 우레탄 폼을 사용했습니다. 또한 관리의 편의성을 높이기 위해 디바이스를 탈부착 가능하도록 설계를 했습니다.
허그토이 내부에는 엄마 소리 디바이스라는 특별한 기기가 들어있습니다. 전면 마이크와 증폭 스피커를 통해 심장 소리의 녹음과 재생이 가능하고 후면의 버튼을 통해 음악 재생까지 가능하도록 디자인하였습니다. 이 기능을 통해 녹음된 심장 소리는 허그토이를 안는 아이에게 전달되고 아이는 마치 품에 안긴 듯한 안정감을 느낄 수 있을 것입니다.
우리 아이들은 일반 또래 아이들보다 발달과 성장이 느립니다. 허그토이를 통해 다양한 자극과 안정감을 준다면 우리 아이들이 밝고 건강하게 자라는데 도움이 되리라 생각합니다.
네, 이번 허그토이 프로젝트를 시작으로 우리 어린아이들의 정서적 골든타임을 지켜주기 위한 맘스케어 활동은 계속될 것입니다. 따뜻한 품을 전하는 허그토이와 함께 36개월 이하 아이들의 곁을 지켜주세요.